야, 버입니다. 오늘은 태초모드 도전 한번 해볼 건데, 아, 이번에 펄스 생성기도 나왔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골드 손해 최대한 안 보면서 모든 불멸들을 좀 잘 활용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깰 수 있을지. 매번 실패를 많이 했어가지고 잘 떠야 된다. 산적부터 잘 떠야 된다. 아, 나쁜데 제일 돈이 많이 안 들어갈 녀석을 가야 되는 거라 요 정도면 사실상 닌자 가야겠는데? 어, 어우, 야, 산적 무슨 일이야? 산적 미쳤고. 일단 닌자는 잘 뜨네요. 이번 판은 늑대가 좀 잘 떠서 좀 닌자로 많이 좀 땡겼고, 아, 근데 그래도 좋은 스타트는 마마 뽑고 들어가는 게 낫기는 한데 공증 효과가 골드 제한이 걸려버리니까 마마의 공증 효과가 제법 큰 모드라 좀 거시기 하긴 한데, 그리고 얘는 한번 합성 호랑이 사부 떴고요. 공속용으로 쓸 거냐 아니면은 반바 불멸 한번 가보냐인데 늑대가 지금 많이는 없어서 아토 일단은 뽑아줘야겠다. 불멸 아토 각 봐야 돼. 그리고 타이거의 스펙은 어, 요러합니다. 어, 지금 대부분 육 레벨의 불멸들이고 금고 십, 머닌건 구 레벨의 타이거예요. 태초모드 같은 경우에는 와, 잠깐만. 아씨, 겁나 불안하네. 제발 제발. 아따야 씨. 자, 불멸 바로 나왔고. 진짜 제발. 이거 잠깐 배수 끄고. 아, 진짜 없는데 이거 갈거? 비트코인 가자. 업글 찍고. 오케이, 아토 불멸에 그냥 반바 뽑아봐. 그리고 개구리 도전하면서 일반 아토 한 마리 추가하면서, 아, 일단 당장에는 데미지 잘 나오는데? 당장엔 데미지 잘 나와. 반반에 오케이, 펄스 불멸 나왔고요. 개구리 도전하고.
응, 안 좀.
와, 겁나 빡빡하다. 이십 초. 와, 잡긴 잡았어 또. 와, 영웅 소환시마다 영구적으로 모든 아군 뭐라고? 모든 아군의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 소환시마다? 아, 근데 근데 나이트 저게 뭔가요? 소환만 돼도 공격력 증가가 된다라는 거잖아. 아, 근데 야, 불멸 개구리가 이렇게 뭐가 잘 안 된다. 아, 안 되네, 안 돼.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씨. 그렇지, 그렇지. 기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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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리치. 일단 스타트가 매우 좋다. 소환해야지 뭐 어떡해. 어쩔 수가 없다.
증강치 무료 reroll. 왜 이렇게 무섭니? 골드량 좋고 지금 다 좋은데. 음에 나 무서워. 와, 삼십 일에 삼만 오천 골드 너무 좋고. 전설 불멸 업그레이드 수치가 오 증가. 오 증가? 불멸 아톤 나왔고. 늑대 한 마리, 늑대 한 마리. 아, 미치겠네 진짜. 늑대 한 마리 줄 수 있잖아요. 아, 늑대 한 마리만 달라고. 고기. 아, 잠깐만, 늑대 한 마리만 나오면 불멸 나온단 말이야. 지금 이런 느낌으로 손해보는 게 너무 많아 지금. 와, 펄슨 나왔고, 오케이, 블린 나왔고, 뱀파이어 저거를 진짜 잘 잡아야 되거든요? 뭐야, 뭐가 터지는 거야 얘네. 졸라 무섭다. 뭐가 터지는 거지? 오, 크게 손해 안 보고 잘 잡은 것 같은데? 적처치 시 행운석 획득. 처치를 많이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야이씨, 와, 절대 안 된다. 피 이 정도 남겨놓고 절대 안 깨지네. 와, 닌자 없으니까 양술사에서 완전 쪽을 못 추네. 와, 와, 미쳤다. 뭔 일이야 이거? 하나만 줘봐. 에이씨, 잠깐만, 왜 이래 이거. 가야겠다. 소환해야겠다. 아래 단계에 타르를 뱉음? 편식? 저 뭐야? 아씨, 해봐야 되나? <laughs> 아니, 타르가 잘 먹으면 데미지 뒤지기에 세긴 해. 골드 없어도 데미지 세긴 해. <laughs> 에이씨. 아, 뭔가 컨셉질이 안 통하네. 그냥 뭔가를 타르만 간다, 뭐만 간다 이런 이지랄 하면 안 되고, 태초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와, 지금까지 사용한 코인의 오십 퍼센트를 반환? 얼마 안 되는구나. 음. 펄스도 네 마리 다 채웠고, 아, 위에는 개구리도 있고 그런디, 아따. 헤일리가 일단은 변신을 안 했고, 윈슬로시도 뭐가 데미지가 안 되고 절대 칠십을 넘길 수가 없어! 없어! 아, 영웅이 많이 생긴 만큼 갈 길은 많아졌다, 요런 느낌으로 갔다가 좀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골드도 많이 안 쓰고 최고의 조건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말이 안 되는데.
이번에야말로 해낸다. 늑대 소환 시마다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 이거 아토 바로 간다. 뭐 팔거나 이럴 생각하지 마. 아토 지금 조금 늦어도 괜찮아. 그리고 삼십 잡아. 지금 상태면 사백칠십오 퍼센트 기가 막히게 올렸어. 여기서 뭐 어떻게 더 올려. 근데 소환하겠냐? 지금 상황에? 안 될 것 같지? 어, 소환해 소환해. 아토 소환해. 업글 치고 우린 뭘 뽑아야 된다? 보안관 뽑아야 돼. 보안관. 헤일리 무조건 필수다 이거. 그렇지, 헤일리 너무 좋잖아. 어? 삼십구 웨이브에 업글 치고 그냥 펄스 갔다가 칠만 골드 넘겼잖아? 이미 훌륭해. 십, 별의 힘 십 채웠고 주변 한 칸으로 변경하고 만화회복력 대폭 증가 이걸로 가. 그래서 위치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이제 못 뽑아야 된다? 이제 닌자가 가줘야 되는데 대폭 증가니까 랜슬 한번? 양법 지금 한 마리 더 나오는 그림도 괜찮거든요? 헤일리가 그냥 무조건 나오게끔. 이러면 더욱더 변신은 잘할 것이고. 아, 양법끼리 효과를 이 회복을 못 해주니까 또 별론데. 아, 마나조아 미쳤고 답이 없어야. 아, 저 한 칸 괜히 선택한 것 같다. 이럴 때 펄스라도. 지금 공간 없어. 펄스 빨리 나와야 돼. 닌자는 콤보 달성해서 개수만 채워지면 무조건 나오는 애고. 그래, 펄스 나왔고 쫙 매긴 다음에 헤일리 각도 안 나오고 씨. <clears throat> 진짜 최선을 다해서 깔아주고 뭐 다 해줬는데 어? 어떻게 할 거야. 어, 무자이 카드로 교체. 어, 교체해야 돼, 교체해야 돼. 양법사 이거 한 칸 안 좋은 것 같아. 기본 공격력 오십 증가에 업그레이드 수치 오 증가? 우와 씨, 잠깐만, 이건 또 괜찮은데? 오케이. 펄스 됐고 불멸 나왔고 업글 수치에서 이득을 많이 봐서 개구리 가자. 이거 딜은 또 개구리라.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오케이 됐고. 그 다음 양법사 세 마리 이십업에 위에는 불멸의 일이 나왔고.
자, 저 당했냐? 자, 제발 아무, 아무도 안 당해. 마마 빼고 다 안, 안 당했어. 제발 씨 칠십 한 번만. 아, 내 헤일리 또. 자, 잡을만한데. 어? 업글 괜찮고. 아, 사십 나이 아니. 와, 이거 안 당했으면 백 퍼센트 잡는 거. 아, 와, 십 초 남겨고. 야야야야야야. 야, 제발. 그렇지. 와, 아, 처음이야. 이씨. 아, 내 뱀파이어 뭐. 아, 내 헤일리 왜 변신을 안 하냐. 이 변신아. 뭘 더 해줄 수 있는 공간이 안 돼. 양보 마지막으로 포지션을 좀 바꿔보고. 와, 칠십 처음으로 넘겼다. 야, 넘긴 넘는구나. 와, 진짜 힘드네 태초모드. 아, 근데 헤일리는 끝까지 변신을 안 해. 저런 변신을 딱, 아, 씨. 양법사 더 늘려줄 수는 없을 것 같고. 뭐 각이 나오겠냐? 그리고 물리피해 지금 뭐 딱히 팔십 얼굴은 보냐 이거? 어, 이십이억 공증 천 퍼센트에 이것이 나의 한계다. 이것이 한계야. 나 심지어 타이거 쪽이 데미지를 더 넣어줬어. 야, 뭐야? 이거 뭐야? 아, 쉣. 해치우나 이걸? 어? 진짜? 잡을 수 있어? 잡는다고? 양법사랑. 뭐야? 잡은 것 같은데? 어? 오! <laughs> 야, 이걸 클리어! 와, 잠깐 물어보자. 삼십팔만 골드였다고 합니다. 와, 칠십이 제일 어렵고 팔십은 생각보다 쉬운데요? 아, 그리고 랜슬 데미지가 제일 세구나. 그리고 헤일리가 좀 늦게 나와서 불멸 헤일리가 뒤쪽에 있지만 아마 좀 빨리 나왔으면은 헤일리가 앞쪽에 있었을 거예요. 고로하다. 어, 랜슬이 짱이네. 어, 랜슬이 짱이야. 어쨌거나 체력은 높은데 골드도 없어, 없으니까 뭐 데미지는 안 나오고 다른 애들 그냥 랜슬 도배하는 게 <laughs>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역시 랜슬은 끝까지 끝까지 고트다. 여기서 마무리! 유마!